이석수 특별감찰관 공직 후보자께서 여러 경력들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이 감찰 감사 업무, 특히 이 감찰 업무에 관해서는 거의 전문가적인 역량을 확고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러 좋은 안들을 많이 내서 이 관련된 이 감찰 업무에 관한 한 아주 뛰어난 여러 업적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런데 이석수 후보자 말이죠. 2006년 2월부터 2008년 3월까지 2년간 대검찰청 감찰을 재직하면서 이 감찰에 대해 특수성을 충분히 이해했다고 보지만 2006년 법조 비리 사건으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으로 결국 당시 모시고 있던 검찰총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죠.
예, 예, 기억납니다.
기억납니까? 그것도 한 분도 아니고 대검찰청 검찰총장이 두 분의 2대에 걸쳐서 결과적으로는 사과를 한 셈이 되죠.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7년에도 보면 이 제휴그룹 이 사건을 수사하던 검사가 피고인에게 거짓 진술을 강요해서 검찰총장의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 본위원이 이석수 후보자의 대검찰청 감찰 제1과장 재직 당시에 신분 조치한 현황을 보면은 총 96건의 처분 중에서 60%에 해당하는 58건이 단순 경고나 주의에 그치고 38건 중 8건의 징계 중에서 중징계가 16건, 뭐 이쪽에는 여기는 파면 2건, 해임 4건, 면직 1건, 정직 9건에 불과했는데, 특히 검사에 대한 처분은 총 17건 중에서 11건의 단순 경고나 주의를 줬고, 중징계는 또 단 2건밖에 나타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감찰 업무에 대한 아주 전문가적인 역량이 깊고 또 실제 여러 아주 역량이 뛰어나다고 보는데, 실제 이렇게 해서 조사해가지고 만들어낸, 찾아낸 이 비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한 내용을 보면 이외로 아주 미약하다, 이렇게 보여진단 말이에요.
일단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네, 이어서 질문을 하고 난 다음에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특별감찰관제는 아시는 것처럼 대통령의 배우자 및 사촌인의 친족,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의 공무원을 감찰해서 비리를 방지하는 중대한 임무를 맡는 자리인데, 아까 감찰과의 재직 중에 그와 같은 이 검찰 비리에 대한 부분을 나름대로 전문가적인 식견으로 충분히 적발하고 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조치한 내용을 보면은 이것은 미약하다. 감찰의 잣대가 흔들릴 정도로 이렇게 미약하다. 그렇게 조치를 하면서 이제는 대상이 대통령의 배우자 및 사촌의 친족, 더더구나 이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의 공무원, 더더구나 아까 방금 말씀이 나온 대로 같은 업무를 거의 중복적으로 같이 다루게 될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민정수석실과의 위상정립이 충분하게 법적으로 정돈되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검찰청에 있을 때 적발하고도 아주 무관용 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감찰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한 이런 미약한 의지를 가지고 특별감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 소신을 한번 얘기해봐요.
우선은 아까 제가 감찰부에 근무할 당시에 징계하거나 처리한 업무 내역을 보시고 이제 좀 미약하지 않느냐 하는 지적을 주셨습니다. 통계로만 보시면 전체적으로 중징계보다는 경징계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그 내용에 합당한 징계를 주는 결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사안에 맞는 징계 절차가 이루어져야지 무조건 중한 징계만 준다는 것이 잘하는 감찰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오히려 제가 감찰부에 있을 때 생각은 드러난 비리를 에 대해서 봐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 많이 벌어지고 있는 비리를 제대로 찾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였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그래요.
오히려 지금 여기 나와서 있는 통계에 나오는 숫자들은 아주 경미한 사례도 많습니다. 이걸 봐주는 게 검찰이 감찰하면서 크게 봐주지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과연 모든 사회에서 벌어지는 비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항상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특별감찰관을 맡더라도 만약 거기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오히려 지금 국회나 언론이나 이런 부분들 다 쳐다보고 있는 데서 드러난 비리를 봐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실제로 벌어지는 일을 제대로 잡아낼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깊은 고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테면 방금 얘기한 대로 비리 적발 사전 예방을 위한 비리 적발 체제가 더 중요하다는 부분에 동의를 하는데 충분하게 비리 적발을 하고 또 제보를 한 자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신분 보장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현 법상에 미흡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 효율적인 비리 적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구상이 어떤 게 있습니까?
감찰은 크게 비리를 예방하는 부분과 발생한 비리를 적발하는 부분 양쪽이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비적발과 관련해서 이제 제보자에 대한 보호 문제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특별감찰법에도 근거 규정은 있는데 이를 토대로 해서 업무를 구체화시킨 어떤 복무 지침이나 그런 예규나 내부 규정을 만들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국회에서 입법 사항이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또 건의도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석수 특별감찰관 공직 후보자께서 여러 경력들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이 감찰 감사 업무, 특히 이 감찰 업무에 관해서는 거의 전문가적인 역량을 확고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러 좋은 안들을 많이 내서 이 관련된 이 감찰 업무에 관한 한 아주 뛰어난 여러 업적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런데 이석수 후보자 말이죠. 2006년 2월부터 2008년 3월까지 2년간 대검찰청 감찰을 재직하면서 이 감찰에 대해 특수성을 충분히 이해했다고 보지만 2006년 법조 비리 사건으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으로 결국 당시 모시고 있던 검찰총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죠. 그래서 11건의 단순 경고나 주의를 줬고 중징계는 또 단 2건밖에 나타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감찰 업무에 대한 아주 전문가적인 역량이 깊고 또 실제 여러 아주 역량이 뛰어나다고 보는데 실제 이렇게 해서 조사해가지고 만들어낸, 찾아낸 이 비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한 내용을 보면 이외로 아주 미약하다 이렇게 보여진단 말이에요. 일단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네, 이어서 질문을 하고 난 다음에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특별감찰관제는 아시는 것처럼 대통령의 배우자 및 사촌인의 친족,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의 공무원을 감찰해서 비리를 방지하는 중대한 임무를 맡는 자리인데, 특별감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 소신을 한번 얘기해봐요.
우선 아까 제가 감찰부에 근무할 당시에 징계하거나 처리한 업무 내역을 보시고 이제 좀 미약하지 않느냐 하는 지적을 주셨습니다. 뭐 통계로만 보시면 전체적으로 중징계보다는 경징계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그 내용에 합당한 징계를 주는 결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사안에 맞는 징계 절차가 이루어져야지 무조건 중한 징계만 준다는 것이 잘하는 감찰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오히려 제가 감찰부에 있을 때 생각은 드러난 비리를 에 대해서 봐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 많이 벌어지고 있는 비리를 제대로 찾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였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기억납니까?
예, 기억납니다.
그것도 한 분도 아니고 대검찰청, 검찰총장이 두 분의 2대에 걸쳐서 결과적으로는 사과를 한 셈이 되죠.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7년에도 보면 이 제휴그룹 이 사건을 수사하던 검사가 피고인에게 거짓 진술을 강요해서 검찰총장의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 본위원이 이석수 후보자의 대검찰청 감찰 제1과장 재직 당시에 신분 조치한 현황을 보면은 총 96건의 처분 중에서 60%에 해당하는 58건이 단순 경고나 주의에 그치고 38건 중 8건의 징계 중에서 중징계가 16건, 뭐 이쪽에는 여기는 파면 2건, 해임 4건, 면직 1건, 정직 9건에 불과했는데, 특히 검사에 대한 처분은 총 17건 중에 아까 감찰과의 재직 중에 그와 같은 이 검찰 비리에 대한 부분을 나름대로 전문가적인 식견으로 충분히 적발하고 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조치한 내용을 보면은 이것은 미약하다. 감찰의 잣대가 흔들릴 정도로 이렇게 미약하다. 그렇게 조치를 하면서 이제는 대상이 대통령의 배우자 및 사촌 이의 친족, 더더구나 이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비서관 이상의 공무원, 더더구나 아까 방금 말씀이 나온 대로 같은 업무를 거의 중복적으로 같이 다루게 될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민정수석실과의 위상정립이 충분하게 법적으로 정돈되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검찰청에 있을 때 적발하고도 아주 무관용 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감찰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한 이런 미약한 의지를 가지고.